오늘보다 더 나은 세상을 위해 기업들은 빠르게 변화하고 높게 성장하기 위하여 더 멀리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전하지 못한 산업 현장은 모든 것을 멈춰버리게 합니다. 안전을 기반으로 고객사의 안전과 성장을 꿈꾸는 경동 E&S의 까다로운 원칙, 고객을 향한 정직함과 안전을 생각하는 진실된 마음. 경동 E&S는 오늘도 고객의 진정한 파트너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경동 E&S는 1984년 건설사업, 2003년 물류사업에 진출하여 수십 년간의 축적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고객이 인정하는 품질과 안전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경동 E&S 건설사업은 울산, 양산 지역 가스배관의 풍부한 시공 경험과 축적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고압가스 배관 설비, 특정 가스 사용 시설과 공동주택 가스 시설 등 생활 및 산업체에 안정적인 가스 공급을 하는 시설을 시공하고 산업체 시설, 플랜트 설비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프로세스, 유틸리티, 가스 등 산업 생산에 필요한 플랜트 시설을 건설하여 산업의 동력을 이끌어가고 있으며 국가의 인프라가 되는 기초 토목, 도로 및 교량 건설, 산업단지 조성 사업과 상업역 건축 및 주거용 건축 공사에도 참여하여 생활환경 개선과 산업 발전의 기틀을 닦아 종합건설사의 자부심이 되고 있습니다. 경동 E&S는 에너지 절약 전문 기업인 에스코 사업자로서 신재생 에너지로 각광받고 있는 폐열, 태양광 등 그린 에너지 발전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효율적인 에너지 솔루션을 제공하고 지구환경 문제 개선과 국제 수지 개선에 기여하여 국가의 성장과 우리의 아이들을 위한 미래를 창조하는 에너지 디벨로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경동 E&S 물류사업은 창고 보관, 구매 대행, 운송, forwarding까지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으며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한 위험물과 유해 화학물질 운영 노하우와 관세청이 인증한 수출입 안전관리 우수업체로서의 안전에 대한 원칙과 철학은 고객사를 위한 최고의 물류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하는 경동 E&S의 자존심이자 자부심입니다.
경동 ENS는 보세 특허구역으로서 일반 창고, 위험물 창고, 항온 항습 창고, 야적장 등 다양한 기능의 창고 시설에 전문 기술력을 보유한 우수한 직원들이 WMS를 활용하여 고객의 제품을 최고 품질의 서비스로 안전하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경동 ENS는 각 운송물에 최적화된 첨단 운송 시스템을 기반으로 일반 화물뿐만 아니라 위험물, 유해화학물질, 중량물, 액체가스 등을 국내 18개 도시에 운송하며 200여 대의 차량과 경쟁력 있는 운송 루트로 획기적인 비용 절감을 실현하며 주요 고객사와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경동 ENS는 각각의 지역 및 화물 특성에 맞춰 해상 화물, 항공 화물, 프로젝트 화물로 분류해 고객 맞춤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고객의 요구에 발빠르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시아, 중동, 유럽, 북미, 남미까지 광범위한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가치를 더하는 글로벌 네트워킹 파트너로서 물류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경동 ENS는 생각합니다. 우리의 안전과 성장은 결국 모두의 안전을 생각하는 사람을 향한 진심과 신뢰의 이름을 지키기 위해 원칙과 규율에 충실하는 것이라고. 고객의 가치를 창조하는 종합 서비스 전문 회사 경동 이앤에스.